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에이치엘비를 좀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에이치엘비가 오늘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빠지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뭐가 나왔죠? 이 차 씨알엘이 좀 나와줬어요. 이 차 씨알엘이 나와줘서 일단 진양곤 회장이 자, 세 번째 재신청을 하겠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줬는데, 자, 지금 당장 어, 유튜브를 보면은 다 똑같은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삼 차 씨알엘 들어갈 것이다. 어, 삼 차 씨알엘이 아니고 삼 차 이 재신청이 들어갈 것이다. 라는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데, 뭐 이러한 부분은 어차피 다 알고 있는 내용이고 진양곤 회장이 다시 한번 얘기를 했으니까, 응? 어, 재신청이 들어가긴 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뭘까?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지금 당장 아직까지 신뢰가 있고, 신뢰가 있고 얘들이 삼 차에 재신청이 들어가면 승인에 대한 가능성이 있다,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서 어디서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저는 사월 달부터 진행이 되는 뭐죠? 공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 공매도. 저는 공매도 때문에 조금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보게 되면은 이차전지 바이오 공매도 경고등 켜졌다. 그죠? 그래서 공매도 사전준비 대차거래 잔액이 이달 육십오조, 한 달에서 이십사 퍼센트가 급증을 했고요. 외국인 비중이 육십삼 퍼센트로 두 배가 늘어났다라는 내용이 나와줬어요. 그죠? 근데 외국인 비중이 육십삼 퍼센트로 두 배가 늘어났다라는 내용이 나왔는데, 일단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지금 외국인들에 대한 보유 비율 자체가 오십칠 점 오팔 퍼센트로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그럼 대략적으로 지금 당장 이 부분에 대해서 외국인들에 대한 비율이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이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에코프로 비엠 대차 비중이 십오 퍼센트, 포스코 퓨처엠 유한양행도 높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오늘 삼십일일 공매도 전면 재개를 앞두고 증시 대차거래 잔액, 잔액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 공매도 전 주식을 빌리는 작업인 대차거래가 증가 속도로 비춰볼 때 공매도 재개의 영향인 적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특히 시가총액 대비 대차거래 잔액이, 어, 잔액 비중이 큰 이차전지와 바이오 업종은 변동성 위험에 유의한다라는 지적이 제기, 제기가 된다. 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지금 제가 올려드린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지금 당장 에이치엘비가 에코프로 비엠 그리고 에코프로 알테오젠 다음 네 번째로 높아요. 어? 대차 거래 내역에 대해서 네 번째로 높다라는 거예요. 대차 거래, 대차 거래 잔액이 얼마? 지금 육천억이 쌓여 있거든요. 지금 백만 원 단위이기 때문에 백만 단위죠. 백만 단위이기 때문에 육천억이 쌓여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육천억이 쌓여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많은 제 대차 거래가 쌓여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지난 이십육일 기준 국내 증시 대차거래 잔액은 육십오조 사천구십팔억 원으로 지난달 오십이조 오천육백억 대비 이십사 퍼센트 급등을 했다. 어, 일단 작년 말 사십칠조 천칠백육십삼억 원에 비해서는 삼십팔 점 육 퍼센트 늘어났고, 이달 말 공매도 전면 재개가 예고되어 있던 만큼 이에 대비한 대차 거래가 많아진 것으로 분석이 된다. 어, 특히 코스닥 시장 대차 거래가 가파르게 증가를 했고, 키움증권에 따르면 코스닥 시장 대차거래 수량은 이달 들어 사십삼 점 오 퍼센트 늘어난 유가증권 시장 증가 속도를 크게 웃돌았고 이달 코스피 지수가 이 점 구 퍼센트 오른 반면, 어, 코스닥 지수는 사 점 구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공매도 재개 일정과 무관치 않다는 분석이 나오고요. 외국인의 대차 거래 또한 증가를 하고 전체 대차 거래 중 외국인 비중은 최근 한 달간 육십삼 점 팔 퍼센트로 직전 일 개월 삼십삼 퍼센트에 견줘 두 배 가까이 커졌다. 해외 투자자들에 대한 공매도 증가를 예상할 수 있는 대목이고 과거 세 차례 공매도 재개 때 국내 증시 거래 대금 중 외국인 비중은 약 오 퍼센트 증가했고 현재 유가증권 시장 시총 중 외국인 비중은 삼십이 점 오 퍼센트, 작년 칠월 삼십육 점 일 퍼센트 대비 낮아 외국인 투자가 돌아올 여지가 크다는 분석이 나온다. 한 자산 운용사 대표는 해외 롱쇼트먼트, 어, 등 외국인이 국내 증시로 돌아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한 만큼 지금 공매도에 대해서 지금 우리나라에 대해서 좀 직격탄이 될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걸 주의를 해야 된다? 지금 당장 이차전지와 바이오 경고등이 켜졌다라는 거예요. 경고등이 켜졌다. 그럼 지금 당장 보세요. 에이치엘비가 최근에 이 차 씨알을 받고 나서 점하한가를 맞았죠. 그리고 다음날 상한가로 시작을 했지만, 그죠? 조금 빠지면서 십육 퍼센트로 마감을 했거든요. 그리고 어, 양봉, 양봉, 양봉. 삼거래 양봉 보여주면서 지금 당장 흐름 자체가 나쁘진 않아요. 생각보다 빠르게 회복이 되고 있는 모습이야. 그죠? 그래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추매 타점, 추매 타점, 추매 타점, 추매를 엄청나게 담았다라는 거거든요. 여기서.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뭐예요? 어? 추가적인 매수 타점. 최대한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게 우리들의 목표잖아요. 목표. 목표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 공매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절대 어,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결론적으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재신청이 언제 들어갑니까? 오월 달에 들어가잖아. 맞죠? 오월 달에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당장 삼월 이십팔일, 오늘 삼월 이십팔일이거든요. 이십팔일 이후 오월 달까지 아직까지 시간적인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월부터 공매도가 전면 재개가 돼. 그죠? 자, 삼십일일이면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진행이 된다는 거거든요. 그죠? 그러면은 이제 오늘 마지막 거래일이고 다음 주, 다음 거래일부터 공매도가 전면 재개된다라고 하면 대략적으로 지금 당장 에이치엘비에 대한 흐름으로 봤었을 때 어떻게 됩니까? 추가적으로 공매도 잔고에 대해서 늘어나면서 시장이 하락을 하고 같이 하락할 가능성도 충분하게 있다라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드렸죠. 어, 삼월 삼십일일부터 사 차 공매도 진행, 진행이 되려면 어, 이월 오십칠조 대비 대차잔고가 육십오조까지 증가가 됐습니다. 이는 공매도를 하기 위한 준비 차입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부분이며, 어, 사월 초까지는 공매도가 공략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우량주 중 저평가된 종목에는 오히려 상승의 기회가 되며 고평가 종목들에게는 강력한 하락이 나올 수 있는 변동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잘 고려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에이치엘비에 대한 브리핑까지 좀 올려드렸어요. HLB 테라퓨틱스 알테라 엔케이 이 부분에 대해서 삼 상 어, 종료 후 톱라인 결과 발표 준비 중이다. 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면서 지금 HLB 테라퓨틱스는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음, HLB 테라퓨틱스 보게 되면은 테라퓨틱스 보면 어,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주고 있죠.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좀 빠지는 흐름이 나타나지만 어, 굉장히 좋은 흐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내용을 보게 되면 에리노 같은 경우에도 칼티, 키메라, T, 항원 수용체 임상 일상 종료 후 패스트트랙만으로 인한 어, FDA 조기 신청 기대감까지 나와주고 있다. 자, 그러면서 또 말씀드려요. 사 차 공매도 재개가 다음 주부터 진행될 경우 저점의 자리보다 불확실성, 트럼프 관세 리스크, 사월 이일 상호관계 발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마무리 등 어, 지정학적 리스크 정리 후 하락보다 국내 증시 회복과 함께 저평가된 종목들이 회복세가 어, 반등으로 나올 확률이 높다고 판단을 한다 라는 내용인데, 일단 공매도가 전면 이제 어, 재개가 된다고 가정을 하면 저는 일단은 빠진다고 생각을 해요. 빠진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길진 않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에이치엘비에 대한 타점은 어, 사월 초, 초 그리고 사월 초가 좀 넘어가는 이 시점에 대해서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중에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타점을 잡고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HLB 클래스 일월 어, 씨알엘 보완 내용이 서류로 나오게 된다면 오월부터 FDA 재신청, 칠월에 FDA 승인까지 고려했을 때 주가에 대한 반응은 사월에서 오월이 가장 많은 변동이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음? HLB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목표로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에이치엘비는 긍정적으로 가지고 있고 에이치엘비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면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무조건 저점에서 노려봐야 된다는 거예요. 저점에서 노리고, 지난 평단가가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뭐 오만 원, 사만 원대가 아니라면 오만 원, 사만 원대가 아니고 막 육만 원, 칠만 원, 팔만 원, 구만 원의 평단가가 형성이 되어 있다면 최대한 평단가를 내릴 수 있는 작업을 진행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이 부분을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HLB 관련해서 뭐 전환사채에 대한 육백억짜리에 대한 전환사채에 대한 사채에 대한 내용도 나오고 HLB 테라퓨틱스 뭐 이러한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주는데, 이러한 내용은 이제 우리가 지겹도록 들었어요. 지겹도록 들었고 결론적으로 우리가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이다 보니까 이 부분 말고 공매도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공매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나타나는 이유로 인해서 시장 같은 경우에도 좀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일 점 구사 퍼센트 빠지고 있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일 점 팔구 퍼센트 빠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래꼬리가 좀 달리는 흐름이긴 하지만 공매도가 나오면 결론적으로 흐름 자체가 안 좋아질 수밖에 없고 많은 개인 투자분들이 어느 정도 빠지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을 기억을 해야 되고, 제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게 어떤 부분이냐면 저평가된, 그죠? 저평가된 종목들에 대한 회복세, 이 부분, 우리는 이제 사월달 같은 경우에는 저평가가 되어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노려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노려볼 필요가 있다. 결론적으로 공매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캡처를 해서 올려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상위 종목들이 다 어떻게 되고 있죠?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알테오젠, HLB, 삼천단제약, 휴젤, 뭐 리고공업, 리가켐 바이오, 레인보우 로보틱스 등등등등 이러한 종목들이죠. 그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종목들, 시가총액이 높고, 그죠? 시가총액이 높고 결론적으로 요 부분에 대해서 어때요?
많이 거래가 되고 있는 이러한 종목, 이슈가 됐었던 종목, 이런 쪽으로 인해서 대차 잔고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러한 큰 종목이 아닌 저평가가 되어 있고, 음? 이러한 종목으로 오히려 많은 수급이 돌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차피 주가를 끌어올려주면 공매도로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내려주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저평가된 종목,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공략을 잡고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 방에서 좀 타점을 하나하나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일단 비공개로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있는데, 이러한 비공개로 운영되는 텔레그램 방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양방향 소통을 하면서 타점까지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방을 좀 보여드리면, 자, 요 방입니다. 요 방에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타점을 매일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어, 텔레그램 방 이름까지도 팀 미라클이라고 정해져 있어요. 자, 여기 보시게 되시면, 자, 팀 미라클 급등주 관점 공유라는 텔레그램 방을 저희가 직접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방이고요. 지금 비공개로 운영을 하고 있는 채널인 만큼 여러분들 확실하게 타점을 잡고 들어오실 필요가 있다. 지금 당장 여기서는 제가 보여드리는 대로 매일같이 좀 수익이 날 수 있는 타점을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자, 이렇게 어, 계속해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농우바이오 삼 퍼센트 수익권 돌파, 자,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수익 인증까지 함께 남겨주시고 계세요. 수익 인증하는 걸 좀 보시게 되시면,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대진첨단 소재 한 십 점 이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이 났고, 추가적으로 보시게 되시면 계속해서 이렇게 수익이 나는, 자, 이러한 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워낙 많은 내용에 대해서 브리핑을 드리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다 보니까 어, 되게 사진이 되게 많아요. 사진이 되게 많은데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저평가된 종목에 대해서 공략을 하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여기 텔레그램 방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요, 위쪽에 제가 번호 하나를 좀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그냥 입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비공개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게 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추가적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도 함께 있습니다. 함께 있는데 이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 중에 하나고요. 요 방에서는 이러한 에이치엘비나 뭐 금양, 그리고 최근에 올려드리고 있는 이러한 올릭스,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림으로써 어, 꾸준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이러한 텔레그램 방도 입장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그냥 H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브리핑 꾸준하게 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 문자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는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그냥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텔레그램 방 이렇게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